몸이 아주 허약한 아가씨가 미술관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22세 된 영국인 프란시스 하버잘이었습니다. 하버잘은 아버지의 권유로 학교를 쉬며 여행 중이었는데 친구 집을 방문하기 위해 독일 뒤셀도르프에 잠시 머물고 있었습니다. 미술관을 둘러보다 피곤을 느낀 하버잘은 우연히 십자가상에 예수님을 그린 그림 앞에 앉아 쉬게 되었습니다. 그림에는 보라 이 사람이로다 라는 제목이 붙어 있었습니다. 이 말은 빌라도가 가시면류관을 쓰신 예수님을 가리켜 유대인들에게 한 말입니다. 그리고 그림 밑에는 나는 널 위해 이 일을 행하였거늘 너는 날 위해 무엇을 하였느냐 라는 글귀가 쓰여 있었습니다. 이 그림이 하버잘에게 던진 질문은 전에는 느낄 수 없던 큰 충격과 감동이었습니다. 그림을 통해 영감을 받은 하버잘은 떠오르는 대로 몇 줄의 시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낮에 쓴 시를 꺼내 곰곰이 읽어보았습니다. 몇 번을 되새겨도 미술관에서 느꼈던 감정이 생겨나지 않았습니다. 하버잘은 형편없는 시를 썼다고 생각하고 메모지를 구겨 벽난로 속으로 집어 던졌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인생을 바꾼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별안간 굴뚝에서 바람이 거꾸로 불더니 시가 적힌 종이가 다시 벽난로 밖으로 튀어나온 것입니다. 시를 태워버리지 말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아 그녀는 재빠르게 종이를 집어들었습니다. 공중에 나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질 수 없듯 이것 역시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으며 구겨진 종이를 폈습니다. 영국으로 돌아온 하버잘은 목회자이자 음악가인 아버지 윌리엄 하버잘 목사에게 기적같이 불에 타지 않은 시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는 좋은 시라고 칭찬하며 4절까지 완성해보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찬송 내 너를 위하여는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이 찬송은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내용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직접 묻는 말씀을 우리 자신이 질문하고 동시에 답하는 독특한 구성의 찬송입니다. 각 절의 첫 문장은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강하게 물으십니다.
그러므로 이 찬송을 부르는 자에게는 주님의 엄격한 질문에 철저히 자신을 부정하고 비우는 것이 요구됩니다. 내게 내 몸을 주었건만 너는 내게 무엇을 주었느냐? 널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건만 너는 날 위해 무엇을 버렸느냐? 널 위해 모든 것을 견뎠건만 너는 날 위해 무엇을 참아냈느냐? 내게 귀중한 선물을 주었건만 너는 내게 무엇을 주었느냐? 성경을 원문으로 읽을 만큼 언어의 재능이 뛰어난 하버잘은 이 시를 쓴 것을 계기로 수백 편의 찬송을 썼습니다. 그녀는 교회 예배에서 부를 찬송을 지으며 독창자와 피아노 반주자로 헌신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버잘이 내 너를 위하여를 쓴 후로 21년 동안 그녀를 더 사용하시고 43세에 하늘나라로 부르셨습니다. 몸이 몹시 쇠약해져 임종이 다가왔다고 의사가 말하자 하버잘은 주님이 계신 천국과 가까워지니 참 기쁘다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는 천국을 간절히 사모하며 일생을 살았습니다. 미국의 복음 찬송 작곡가 필립 블리스가 작곡한 이 찬송의 곡명은 케노시스입니다. 케노시스는 헬라어로 그리스도의 스스로 낮아지심을 뜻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같이 예수님은 모든 영광을 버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죄 많은 우리가 죄 없는 예수님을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나는 널 위해 이 일을 행하였거늘 너는 날 위해 무엇을 하였느냐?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